안녕하세요. 건빵티비입니다. 오늘은 저의 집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자, 방부터 소개해 드리죠. 자, 여기는 그 침대가 있는 방 이렇게 있고요. 창문도 이렇게 있어요. 딱 보면은 바깥 풍경이 다 보이죠? 자, 그럼 다음 방으로. 여기는 이제 제 방. 이렇게 저기 에어컨이고 여기 화장실이 있습니다. 음. 그리고 저건 옷걸이, 전등, 지금은 고장나서 쓸 수가 없고요. 이건 다동, 텔레비전, 그리고 다시 나가서 이번엔 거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짧게 복도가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복도 사이에는 현관하고 화장실, 화장실이 있는데요. 어, 보통 거실에서 잠을 자기 때문에 거실에 있는 복도 저 화장실을 씁니다. 그리고 여기는 부엌, 김치 냉장고, 또 라면 그런 거 넣는 서랍, 이건 냉장고, 그 킬파프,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이거는 그 뭐냐, 여 어쩌고 하는 건데 그 됐고요. 아니, 이거 선풍기 지금 작동이 되고 있죠. 저건 전자시계랑 티비, 저기 드론하고 씨씨티비가 또 있죠. 그리고 여기는 제가 공부하는 곳입니다. 이렇게 책상이 있고 의자, 또 옆에 선풍기, 이렇게 전등도 있어요. 그리고 여기 가방, 이거 뭐 등등 이런 것도 있고, 어, 어, 그럼 마당을 소개해 드릴게요. 마당은 이렇습니다. 이거 다 누가 만들어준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평상, 저기 멀리 있는 건 다 밭, 저기 연못도 있어요. 그리고 빨리 나는 데고요. 그 밖에 상도 있죠. 여기 운동기구, 축구공 이렇게 있습니다. 지금까지 건빵티비였습니다.